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망상지구 개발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시민사회단체들은 망상1지구 개발사업자 지정 과정에 각종 의혹을 제기하며 반발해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연주 기자입니다.
2018년 11월 개발사업 시행자가 지정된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망상 1지구입니다. 국제 복합 관광도시를 조성하는 사업인데 현재 기본 설계가 끝나 실시계획 승인을 신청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지역 시민사회단체들이 사업 시행자 자격에 의혹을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기업다운 기업이 아니라 이거는 어떤 투기성에 이렇게 좀 가까운 이런 기업이 들어와서 지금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시민들은 전혀 믿지를 않아요.
투자 의향서 제출 당시 시행자의 자산 규모가 1조 2천억 원으로 알려졌지만 법인 등기부 등본에는 현재 자본금이 70억 원에 불과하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기업이 6,700억 원 규모의 개발 사업을 감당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경제자유구역청이 해당 지구에 속한 시유지 26만여 제곱미터를 무상으로 넘겨달라고 동해시에 요청한 것도 문제 삼았습니다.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청은 1조 2천억 원은 자신들도 모르는 것이고 해당 시행자는 전체 사업 토지의 절반 이상인 52%를 소유했기 때문에 시행자로 지정됐다고 해명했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그거에 따른 또 시기가 되면 자본금을 증가를 시킬 계획입니다.
시유지 귀속은 협의를 통해 유무상 여부를 결정한다고 답했습니다.
자본금은 70억이 맞습니다. 실제적인 투자를 지금 현재 300억 이상을 지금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것은 실투자 금액이 300억 원이 넘는다는 것은 개발 의지가 없으면.
시민사회단체들은 경제자유구역청의 해명을 납득할 수 없다며 관련 자료를 투명하게 공개하라고 주장하고 있어 갈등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KBS 뉴스 조연주입니다.